아버지가 가까이에 계세요.
주인님을 드디어 만나게 되는구나.
아우, 이봐, 그 물건 좀 조심하라고. 또 한 번만 건드렸다가는 가만히 있지 않겠어?
보드릭이 바로 장별에 있었다니.
저것은 소보스가 지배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신호가 저기에서 오고 있는 게 틀림없는 겁니까?
이 목걸이는 아버지가 계신 곳에서만 반응을 보여요. 아버지가 안 계시면 단서라도 있을 거예요.
장별이라면 보물이 많은 곳으로 유명한 별이지.
허허, 저 별이 마치 나한테 손짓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죠.
제이스, 제발 조심해야 해.
걱정 마, 플로라. 아무 일 없을 거야.
아무리 폐허라고 해도 경비가 있을 것이다. 명심해라. 이곳의 별은 어디 하나 소보스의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이 없단다.
제이스, 아니 빨리 오지 않고 뭐하고 있는 거야? 보물이 많이 있다고는 하지만 도대체 어딜 가야 찾을 수가 있는 거지? 아, 이봐, 잠깐. 이걸 좀 보라고.
<laughs> 안목이 높으십니다, 손님. 그 꽃병은 우주왕조 제칠십칠 대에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거예요. 목걸이가 그 꽃병에 반응을 보여요.
오, 오. 아니, 목걸이하고 이 꽃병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
잠깐만 내가 볼게.
어? 이봐, 글씨가 쓰여져 있어. 다시 한번 건드려봐, 오니.
아버지가 남긴 메시지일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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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아,
허크, 꽃병을 찾아야 돼요.
소용없는 짓이에요. 그놈들은 못 잡아요.
하지만 그 꽃병이 꼭 있어야 된다고요.
그놈들은 바람같이 나타나 물건을 채간답니다. 지금쯤 이그제스 별에 갔을 거예요. 내일이면은 시장에 나올 겁니다.
이그제스요?
그 별은 도둑들의 별이야. 훔친 물건들을 파는 큰 시장이 있는데 소보스의 보호를 받고 있어서 거긴 아무래도 가지 못한다고. 이쯤에서 그만 손 떼는 게 좋겠어.
어우, 주인님 이제 그만 돌아가요. 네? 어우, 빨리.
<laughs> 그게 좋을 거예요. 설사 그곳을 찾아간다고 해도 그 꽃병을 무슨 수로 찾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건 문제없어요. 목걸이가 안내할 거예요.
소보스 각하, 장별에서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제이스를 봤다고 합니다.
에바 제이스, 장별까지는 그래도 괜찮아. 그러나 이그제스트 별은 얘기가 다르다고. 그곳에는 괴물 식물이 있을지도 모른단 말이야. 내 우주선으로는 아무래도 무리야.
걱정 마, 허크. 내가 돌봐줄 테니까.
너는 자기 몸 하나도 지키지 못하면서
메시를 번제 꽃병을 줄게요, 허크. 순금이라고요, 그게.
남의 약점을 잘도 이용하는구나. 그래. 이왕에 버린 몸 우주의 끝까지 가보기로 하자고.
제이스와 번개 군단이 장의 꽃병을 찾으러 도둑의 별로 가고 있습니다.
장의 꽃병이라고.
그 꽃병에 오드릭이 뭔가를 써놨을 것입니다, 각하.
상관없. 그놈이 오길 기다리지.
아까 이 별이 소보스가 지배한다고 그랬지? 그러면 들키지 않을까?
걱정하지 마라, 깡통 친구. 아무도 모르게 슬쩍 들어갈 테니까.
소보스는 이리 오는 건 생각도 못할 거야.
나도 가고 싶어요. 전차를 타고 가면 안 돼요?
어, 그건 너무 위험한 일이다. 또 전차는 금방 눈에 띄기 때문에 쉽게 들켜버리고 말 거야.
조심해야 해요, 온. 이 창이 우리를 지켜줄 거야.
가거라, 제이스. 너의 용기가 너와 번개군단을 언제까지나 지켜줄 것이다.
오케이, 뭐. 이봐, 제이스. 아직 아무 소식 없어?
음, 반응이 오긴 오는데 아주 약해요.
야, 아유, 아유.
어, 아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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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요.
에이, 이 꼬마 녀석, 이게.
아, 와!
에이, 잡히기만 해봐라, 이 꼬마 녀석.
어!
아!
야, 아니, 넌, 제이스 그놈 아니야. 널 잡으면 소보스가 상을 준다고 그랬어.
어서요, 주인님, 빨리 도망쳐요, 빨리요!
널 두고 혼자는 못 가.
너,
드디어 두 놈을 잡았습니다.
놈들을 잡아라!
반지의 빛이요, 마법의 힘이요!
그놈과 번개군단이 벌써 이 별에 와 있단 말이랬다. 자, 장의 꽃병으로 놈들을 유인한다.
아유, 좀 쉬었다가 가요, 주인님.
그럴 시간이 없어.
이 별의 모든 주민에게 알린다. 모든 꽃병들을 용광로로 갖고 나온다. 이것은 소보스 각하의 지엄하신 명령이시다.
소보스가 여기 와 있나 봐. 우리도 꽃병을 하나 들고 용광로로 가봐야 되겠어. 가자, 온.
이것은 소보스 각하의 명령이시다. 꽃병을 갖고 오면 각하께서 목숨만은 살려주실 것이다.
목걸이의 반응이 강해졌어. 꽃병이 가까이 있다고.
부하를 더 배치시켜라. 이번에는 그 녀석이 절대로 도망치지 못하게 하라.
바로 저기 있었어. 그 꽃병이야. 안 돼! 잠깐만!
어, 아,
저놈 잡아! 목걸이를 뺏어!
제이스!
아, 주인님! 어,
제이스!
어, 제이스 주인님. 주인님, 제발 정신 좀 차려요. 어, 주인님, 정신 차려요. 어, 어, 그 꽃병이에요, 주인님.
아, 장의 꽃병이야.
네, 그래요, 주인님.
그런데 이걸 다 어떻게 끌어내지? 조금만 찾으면 되겠어. 바로 이거야, 온. 장의 꽃병이야. 아버지 메시지가 적혀 있었어.
어우, 찾았어요.
이제 우주선으로 돌아가는 거야.
그래야겠죠.
잘 왔다, 제이스. 널 기다리고 있었다.
과연 넌 대단한 놈이로구나.
아, 저, 저, 주인님, 어떻게 나가죠?
탈출 작전 준비해라. 만능전차 듣고 있나?
어, 주인님.
길리언, 허크 듣고 있어요?
소용없는 짓이야. 너의 신호는 밖으로 못 나간다. 너는 곧 이 용광로 안에서 끝나고 말 것이야.
아우, 주인님.
제이스, 제이스. 길리언. 제이스가 잡혔어요. 무전 연락이 끊어졌어요.
예.
무엇이? 허허, 사방이 완전히 막힌 곳에 있어서 연락이 안 되는구나.
함정에 빠졌을 거예요. 어, 줄리안.
지정된 장소로 속히 출동하세요, 길리언.
아무도 접근하지 못하게 하라.
주인님, 어서 여기서 나가요.
가운데 빈 공간을 향해서 곧장 간다.
조금만 기다려, 제이슨. 내가 곧 갈 테니까.
제이스 주인님!
에이, 뭐, 짐꾼 필요하지 않나?
플로라, 불어!
제가 주인님을 보호하겠다고 그랬죠? 자, 보세요.
에, 그래, 그래, 온. 무사하니 다행이다. 어서 서둘르자.
하크, 그만 가요.
에헤.
우주선으로 가요.
자, 어서 힘 좀 내라.
아니, 내 꽃병들이.
소보스를 만났으면 한 방에 굴복을 시켰을 텐데. 저리 가, 아브로! 아, 아유.
아버지의 메시지는요, 길리언? 해독하셨나요?
그래, 다 읽었어. 오드릭의 행방에 대해 써 있는데 아주 오래된 것이어서. 그래도 지시가 있으니까 곧 찾게 될 것이다.
아, 저, 잠깐만요, 길리안. 그 황금 꽃병을 볼 일이 이제는 다 끝나셨겠군요. 꽃병은 놔주겠다고 했지, 제이슨.
물론이지, 허크. 자넨 받을만 해.
에, 어? 아니, 이게 왜 이래요? 아니, 도대체 어떻게 된 거죠?
오드릭의 메시지를 해독하기 위해서 내가 분자변이 화학 반응을 좀 사용했거든.
분자 변이 화학 반응이라니요? 이건 완전히 사기예요. 사기라고요.
희망을 버리지 말아요, 허크. 길리언이 황금을 쇳조각으로 만들었다면 언젠가 황금을 만들어낼 날도 꼭 있을 거예요. <laughs>
<laughs>